교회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또 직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 직분, 교회마다 다 직분이 달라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직분이 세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분이 뭐냐, 직분을 하나님께서 교회마다 세우게 하시고 또 그 일을 하게 하시는데 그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과 그 이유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읽었던 7절에서 13절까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당신의 아들의 피값으로 교회를 세우셨는데 교회가 건강해야겠죠. 그리고 교회의 목적이 이루어져야겠죠. 그런데 아무리 그 목적을 놓고 일을 하려고 하지만은 건강치 못하면 생각뿐이지 일할 수가 없잖아요. 이것은 우리 생활 속에서 그걸 느끼잖아요. 내가 숨쉬기도 힘든데 걸어다니는 게 더 힘들고 또 거기다가 일을 하라 그러면 여기에서는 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건강을 굉장히 챙기셨고 건강을 위해서 힘쓰셨다는 걸 알아야만 됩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왜 죽으셨느냐? 왜 죽으셨어요? 죄값을 지불하시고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채찍을 먼저 맞았습니까? 죽는 것이 먼저입니까? 채찍을 먼저 맞았죠. 그럼 채찍을 왜 맞으시느냐? 이걸 알으셔요. 베드로 전서 2장 24절 보면 그가 채찍에 빠짐으로 우리가 나음을 얻었나니 이렇게 나와요. 얻었나니. 그리고 마태복음 8장 16절 17절의 말씀 보면 거기에 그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진 것이 연약함과 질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언자가 말했던 것을 인용하면서 그렇게 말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는 것은 최고의 마지막이에요. 그러면서 죽으시면서 다 이뤘다 하시고 운명하셨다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근데 죽기 전에 매를 맞았다 이거예요. 얼마나 심하게 맞았는지 갈기갈기 찢어져서 이 살이 쭉쭉 살점에 떨어지고 피가 얼마나 많이 쏟아졌는지 더 이상 그 짐을 짊어지고 십자가를 짊어지지 못하고 팍 쓰러졌을 때 지나가는 구레네 시몬을 데려다가 너 이거 지어 해가지고 거기에서부터 목적지까지 짊어지게 하고 이제는 거기다 매달고 세우고 이제 그렇게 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죽기 전에 십자가 못 박기 전에 매를 먼저 맞았어요. 근데 왜 매를 맞았냐? 우리의 건강을 해결해 주기 위한 것이다.
이것은 내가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하고 설교를 짧게 하려고 아무리 하더라도 더 정말 5분을 줄이려고 하는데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데 그렇게 그 설교를 정말 할 말은 많죠. 시간은 없죠. 어떻게 훌쩍 지나가면 막 해서 시간을 맞추다 보면 뒤에는 막 또 그냥 그 설명을 제대로 못하고 그래서 아쉬움감이 있고 또 내가 이놈이 막 절제도 못한다고 <laughs> 스스로 굉장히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아파버리면요, 설교 못해요. 이건 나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건강이 중요하다. 그러면 교회가 건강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건강해야 된다. 우리 4대 목표 가운데, 비전 가운데서 첫 번째 기도가 그거잖아요. 여기에서 우리 궁극적으로 직분을 그렇게 주신 것은 직분을 주어서 어떻게 하라고 왜 주시느냐, 한마디로 성도들을 봉사의 일을 하게 한 거예요. 한마디로 봉사의 일을 하게 해서, 근데 봉사를 해야만 교회가 잘 세워져 나가는데 그 봉사를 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손발이 다 있어요. 사지백체가 다 있고 건강해요. 봉사를 안 해. 너 하라고 뭐예요? 그러면 야 이거 해주면 예 알았어요 딱 하고 또 가만히 있어요. 또 뭐예요? 그리고 얼마나 답답해요. 속 터지죠. 그래서 손에게 야 너는 손으로 하는 거 빨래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이걸로 풀도 매고 이걸로 사무도 보고 모든 걸 이렇게 이렇게 하라. 그 직분이 주어지면 그때 하는 거죠. 네가 하는 일은 이런 이런 것이다. 네가 하는 것은 이런 이런 것이다. 머리가 하는 것은 이런 이런 것이다. 예를 들어서 또 장기가 하는 건 이런 것이다. 위가 하는 것은 사람이 목구멍으로 모든 거 들어가면 주물러 주물러서 다 소화를 시켜서 그 영양을 공급시켜줘야 된다. 그러면 이제 그 일을 계속 하는 거죠. 그래서 각 모든 신체 기관들이 다 있잖아요. 그 기관들이 제각기 자기에게 맡긴 일을 다 해요. 다 하는데 이 할 때 이걸 뭐라고 하냐면 봉사예요. 봉사. 나 이렇게 해주면 얼마 줄래요? 그게 아니에요. 봉사를 하는데 봉사를 통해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결국은 여기에서 그리스도의 몸을 성장하게 하는 거예요. 자라게 한다 이거죠. 우리 한번 따라 합시다. 결국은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한다. 그러면 이 내용들이 그 무엇을 가르쳐 주냐면 성도를 온전케 하여서 봉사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여기에 하나의 참된 의미는 뭐냐면 우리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요, 아무리 건강하더라도요, 가만히 있고 일을 하지 않으면 무기력해집니다. 그리고 이 손이 힘들다고 가만히 있으면요, 이게 힘 못 써요. 힘을 쓸 때 막 근력도 생기고 힘을 쓸 때, 그리고 건강한 것을 묶어놓고 너 쉬어라. 예. 가만 놔두면 일하니까 그냥 묶어놨어요. 그러면 나중에 굳어버려요. 더 힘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성도를 온전케 하는 거. 따라서 온전케 하기 위해서 직분을 주셨다. 그래서 봉사를 하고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하려고. 11절에 그렇게 나오죠. 11절 한번 봅니다. 12절이네요. 12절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성도를 온전케 하여. 그리고 온전하지 못하면 봉사도 못하고 몸을 세워나갈 수 없다. 그래서 여기서 그 참된 의미는 뭐냐면 온전케 하는 거예요. 직분 주신 목적은, 따라서 직분 주신 목적은 온전케 하기 위해서. 온전해야만, 온전한 건 건강도 생각도 마음도 우리의 영 모든 것을 다 종합해서 온전하다. 하나님이 완전한 것처럼 온전한 것처럼 너희들도 온전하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온전해야만 되는데 온전을 할 때 봉사도 하고 온전을 할 때 더 그리스도 몸이 그리스도 몸답게 교회가 세워진다 이거죠. 그래 직분이 없으면 여기서 어떻게 되냐? 나 할 일이 없어요. 뭐 집사님들이 있고 뭐 다 아니 다른 사람 많이 있을 텐데 왔다 갔다고 직분, 그러면 직분이 주어진 데 하지 않아요. 그러면 직무유기죠. 그러면 결국은 그 내 자신이 영적으로 망가진다 이거죠. 육체는 편안한지 모르겠지만은 결국 내 영적으로는 망가진다. 직분을 주신 목적이 뭐예요? 온전케 하기 위해서. 따라서 합시다. 온전케 하기 위하여. 그래서 여기에 가장 핵심의 의미는 온전케 한 것이 의미입니다. 온전케 하여 성도를 봉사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일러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분이 나를 만들어 가는 겁니다. 따라서 직분이 나를 만들어 갑니다. 직분이 주어지기 전에는 성장이 안 됐어요.
봉사도 안 했어요. 그냥 왔다 갔다 종교인 같이 됐어요. 근데 직분을 주니까 바로 하다 보니까 목사님이 정말 이렇게 힘든구나. 그것도 느껴. 셀장님들이 대부분 그래요. 한 두세 명 혹은 다섯 여섯 명 직회할 때 왜 그렇게 얼마 되지 않는데도 막 목소리가 다 다르고 막 교회를 나오네 안 나오네 삐쭉빼쭉하고 막 자기 것은 포기하지 않고 자기 주장만 하다 보면 하나가 되지 않잖아요. 그럴 때 그렇다고 해서 성질 낼 수도 없고, 옛날 같으면 성질 냈어요. 그런데 셀장을 해보니까 그럴 수도 없고, 그럴 때 목사님은 얼마나 힘들까 <laughs> 그걸 제가 알아요. 안다 이거죠. 기관장들 할 때도 그래요. 근데 하지 않은 사람이 또 있어요. 그냥 배째라 하는 식으로. 그럴 때는 책임의식도 없죠. 참 이게 마음 아픈 거죠. 이것은요, 사회생활에서도 내가 결혼해서 책임져야 하는데 배째라 알아서 너희 먹어라. 그래놓고 가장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 이건 가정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 뭐하러 결혼했냐 이거죠. 또 가정주부가 해야 할 일도 배째라 하고 옛날 결혼하기 전같이 돌아다니기만 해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요. 그러면 그 가정이 세워지겠어요? 세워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자식을 낳고 보니까 어머니가 이렇다 이렇다 하면서 느끼지듯이 우리는 직분이 주어질 때 거기에서 우리가 온전한 성도가 되진다. 그래서 사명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 받아요. 철이 들어요. 그런데 한 가지 잘못된 자세를 가지고 생각한 사람이 있어요. 내가 이 권찰을 임명받았다. 그러면 야, 나 권찰 땄다. 권찰 땄다. 사회에서 어떤 이 직분이 감투가 지역인지 알고, 또 내가 집사 따서 너 몇 년 만에 땄어? 나 10년 만에. 나는 갔더니 2년 만에 나 주더라. 나 2년 만에 땄어 막 하면서, 그러면서 권찰이 아, 왜 그러자고 집사한테 까불어 막 이런 식으로 직장에서 상급자에게 까분다고 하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그런 사람은 없겠지만은 또 없는 것도 아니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는 우리 기독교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모든 직분은 섬김의 직분이에요. 따라서 합시다. 섬기는 직분. 그래서 섬기는데 누가 제일 많이 섬기냐? 목사가 제일 많이 섬기하고 장로님들이 그 다음 우리 권사님들이 누가 최고 대우받으면서 다니느냐? 누가 최고 대우받은 사람 받아요? 예? 오늘 처음으로 나온 사람. 그러면 그 꼴을 못 본 사람이 있어요. 막. 그래서 교회 부흥돼야 된다고 하고 전도해야 된다고 하고 또 기도하고 막 그러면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저는 부흥 안 된 게 좋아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요. 만약에 1000명 모이면 목사님이 저 생각할 것 같아요? 저는 안중에도 없을 것 같아요. 이대로가 좋아요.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한 15명, 20명 막 그때가 가장 좋다. 이게 나를 생각해주고 막 기도도 많이 해주고 그래 많이 모일수록 내 생각이 없어질 것이다. 이것은 굉장히 영리한 것 같지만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한 건 아니죠. 오히려 같이 섬기고 막 이런 이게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나오신 분, 평신도들이 가장 섬김을 받는 사람이에요. 섬기는 사람은 직분을 가진 사람. 그래서 직분이 하나하나 더 우리에게 중한 직분이 되어질수록 더 많이 섬긴다. 그래서 우리는 더 기도를 많이 하겠죠. 똑같은 인간인데 편하고 싶잖아요. 근데 왜 내가 직장에서도 이렇게 일하지 않았다, 이런 소리 듣지 않았다. 아, 수고했다고 말하고, 근데 수고했다 말 않고 얘 이래 저래 그런 소리 들으면 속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신경 써지고 막 병이 생겨버리고 내가 내려놔야겠다. 그럼 내려놓는 순간부터 내 몸은 편하고 왔다 갔다 하면 편한지 모르겠지만 내 영적으로는 죽는다 이거죠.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도를 온전케 하여 내가 온전해진다. 그 다음에 이제 온전해지니까 건강하니까 기쁘니까 내가 해야 할 것을 아니까 이제 성도를 섬기고 그리스도 몸을 세운다. 그럴 때 이게 뭐가 되어집니까? 심었어요. 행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보상하셔요. 이 땅에서도 기쁨 평안을 주시고 기도할 때 잘했다 하면서 응답해 주시고, 일꾼이 잘하면 막 더 먹어라 더 먹어라 하잖아요. 어디 아프냐 빨리 병원에 가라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일꾼이 일도 안 해요. 그냥 어디 가서 뭐가 있는지도 몰라. 그러면 그때부터 눈에 가시가 되는 거예요. 밥 많이 먹으라고 하겠어요? <laughs> 아니죠. 또 결국은 일꾼은 일을 열심히 해야만 주인이 기뻐한 것처럼 여러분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그래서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면 내가 인정을 받죠. 그걸 느껴요. 그러면 기쁘고 또 이 상여금을 주더라도 다르게 똑같이 주고 나중에 이건 아무에게 말하지 마라 하고 그 특별히 주는 경우가 있다 이거죠. 그것은 하나님이 그와 같이 그 직분을 다 하는 사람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다. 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영적으로 느끼기를 얼마나 뿌듯하고 기쁘고, 전에는 내가 교회 다니면서 말씀 듣고 깨달아서 기쁘고 즐겁고 밝게 가벼웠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는 답답한 것은 봉사일을 하지 않아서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성장이 밥만 먹고 기쁠 때 있고, 밥만 먹고 이제 일을 할 때는 대학을 나와서 직장을 다녀야 할 텐데 일하지 않고 몸은 건강한데 편하겠어요? 용돈 다 쓰는 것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는 이제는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했으면, 직분 맡았으면 일을 할 때 그때부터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또 거기서 느껴진 경험이 있어서 우리의 신기할 정도로 이건 비밀로서 행한 사람만이 알 수 있는 보배란 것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 겸손한 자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정말 맡겨진 직분을 다 감당하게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맡은 자들의 구할 것은 충성이란 그 말이 실감이 날 정도로 기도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러다 보니까 내 신앙을 신앙대로 성장하고 또 행하고 행한 대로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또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상을 주시고, 그러니 직분은 나를 만드는 놀라운 비법이다, 비결이다. 이걸 바로 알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